서명수 티비입니다. 금일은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. 아, 필자의 대한민국 위상에 대해서 그가 말한 것을 기억하고 있으리라 믿습니다. 이사야 편에 어, 더 이상 보여줄 수 없는 것이 에, 아쉽지만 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어, 내용은 우리가 이행해야 할 덕목에 대하여 말할까 합니다. 살아계신 여호와께서 우리들의 생각을 뼈와 살을 쪼개 보시고 들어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짓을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정직이 최선의 우리의 무기입니다. 자신의 생각을 말하면 응답이 곧 계실 것입니다. 대한민국을 마지막 제사장나라를 택하여 임무를 수행하게 하셨습니다만 처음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. 이사야 편 기록을 보면 하나님의 생각은 일편단심입니다. 의리의 하나님입니다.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의 가정만을 이해, 이행하면 하나님의 시험을 끝내게 됩니다. 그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를 동일체로 보고 이를 받아들였을 때 그의 모든 시험이 끝나는 것입니다. 에, 하나라는 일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상세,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님의 소명을 말하고 있습니다. 둘째, 비씨 천백 년 전 사사기 삼손편 십삼 장 십팔 절에 에, 사자와 삼손 아버지 되실 마노아에 대하여서 마노아가 사자에게 물어봅니다. 이름을, 이름이 무엇이냐고요. 거기에서 어, 이름은 기묘자라 합니다. 이 기묘자가 이사야 편에서의 내용과 동일한 이름으로 받아들여집니다. 셋째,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예수님의 태어나심의 모든 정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와 같은 것을 모두 종합해 보았을 때 영이신 여호와께서 육이신 예수님으로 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.
에, 이와 같은 것은 여호와께서는 성령으로 팔십억 명에게 모두 임할 수 있다는 말씀과 같습니다. 이것이 여호와, 여호와와 예수님의 영과 육의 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멘.